여러분, H모빌입니다. 지금 이 모닝이 오일 점검 해달라고 왔는데 아마 데이트를 가나봐요. 그런데 제가 그냥 미션 오일하고 엔진 오일 다 빼자고 그래버렸어요. 그랬더니 이분들은 이제 젊다 보니까 사실 데이트 자금도 딸릴 테고 여러 가지, 그런데 제가 그 돈을 뺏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 제가 밉죠. 근데 이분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걸 갈으라고 그랬어요. 왜 갈아야 되냐면 이걸 갈면 이분들 주머니에 돈이 안 나간단 말이에요. 매일매일 나가는 그 휘발유가 그런 것이 많이 들어가도 아무 저항도 못하고 이 차는 기름이 많이 먹으니까 그냥 어차피 넣어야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나는 그거를 막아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이 절약이 되면 이 그 데이트로 나가는 이분들이 그 더 좋은 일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 오일을 간 대신 차도 잘 나가고 또 소리도 좋고 엔진이 나빴던 게 좋아지고 연비도 무척 좋아진다면 내가 도둑질한 건가요? 아니면 이분들을 도와준 건가요? 그렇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 보세요. 제가 그냥 무조건 빼자고 했는데 오일 요렇게 밖에 안 나오죠. 그럼 이렇게 밖에 안 나오면 나는 또 결국 손해 가는 거예요. 왜? 오일 줄지 않는 약을 넣어줘야 되니까. 그래서 항상 이런 데다 받아서 그 냄새를 맡고 왜 이렇게 줄었나 그런 거를 이제 판단한다고 그랬죠. 아, 또 손님이 왔네요. 예. 예? 예, 그럼 저쪽에다 죄송하지만 좀만 세우실래요? 이거 한 5분이면 갈아주니까요. 예. 이쪽으로 좀 틈새 넣어놓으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적은 오일, 여기다가 그 엔진이 또 좋아지면 뭐예요? 자동 변속기가 받쳐주질 않는데, 그래서 그냥 두 개 빼자고 그랬어요. 그게 결국 이들을 살려주는 거 행운으로 몰아주는 거다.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적어가지고 여기는 더 이상 뺄 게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자동 변속기 오일도 여기다 같이 뺄 거예요. 그 양은 얼마나 또 나오나 확인해 보세요. 자, 이렇게. 그러니까 저를 갖다가 데이트하러 다니는 그 사람을 도와주지 못하고 돈을 뺀다 이렇게 욕하지 마세요. 제가 무척 오히려 그게 도와주는 거라 생각하시고요. 자, 자동 변속기 빼겠습니다. 이거는 과연 얼마나 나오고 어떤 색상일까? 어우, 완전 썩었어요. 그냥 이분 왜 이런 일이 많이 생길까요? 오토미션 오일은 비싸다. 또 하여튼 두렵게 만들어 놨어요. 누구 입에선지. 아니면 또 안 갈아도 된다, 무교환이다, 막 이런 거 하도 남발해 놔가지고 결국은 이렇게 타다가 한번 퍼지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미션을 갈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오늘 복을 받은 행운의 날이죠. 차가 완전히 달라지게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요만큼 갖고 100km 이상 커버가 될까요? 기름만 잔뜩 먹고 시끄럽고 차는 안 나가고 타는 냄새만 계속 나겠죠? 그래서 내가 차를 뜯지 않고 그냥 오일 점검해 주세요 할 때 그때 나는 차가 이렇게 통해 버리는 거예요. 그 귀신이 통하는 게 아니라 45년 동안 차를 접하다 보니까 가까이 가기만 하면 그 모든 걸 알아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무리한 요구도 하지 않고 억지로 갈으라면서도 착한 그런 H모빌을 보게 될 거예요. 자, 이제 어떻게 세팅해서 조립해 주나. 얘가 지금 1000cc가 껴 있을 거예요. 필터, 오일 필터도 1000cc 짜리는 작은데 이제 여지껏 태어나서 그런 거 하나 껴준 데도 없을 거예요. 근데 나는 2000cc용으로 껴서 더 회전력을 좋게 해주고 오일 마모 감소도 안 되고 파워도 up 시켜주게 그렇게 해줄 건데, 문제는 자동 변속기하고 자동 변속기하고 엔진 오일이 요렇게 조금 나왔다는 거, 그걸 보시고 이제 필터를 갖다 껴줄 거예요. 윤활유는 지금 이건 1000cc용 작은 거고 2000cc 중대형 걸로 낄 건데, 윤활유는 이렇게 보이는 대로 이렇게 세팅해 놨습니다. 무엇을 할 때 모르는 사람들은 비품이다 순정품이다 뭐다 이렇게 하지 말고 좋은 것만 껴주면 돼요. 좋은 거. 자, 필터 부분 확인하시고요. 지금 제가 가지고 온 거하고 요거하고 사이즈가 이런 사이즈, 이렇게 차이 나는 거 화면으로 보시면 돼요. 이건 2000cc용이고 이건 1000cc용. 이걸로 조립해 줍니다.
그러니까 사람한테 내가 그랬죠. 비유 맞추려고 하지 말라고. 우리는 자동차 의사다 생각하면 자동차 비율을 맞추면 사람한테도 정말 잘해준 거라는 거 꼭 명심해야 돼요. 자, 그리고 도둑놈이다, 사기꾼이다 막 이런 댓글 달지 말아요, 제발. 왜 그러냐면 이럴 때 갈아주는 게 훌륭한 사람이지, 안 갈고 가라고 보충해주고 뭐 2만원 뭐 이렇게 받으면 뭐예요. 이분들이 일생에 최고 좋아하게 만들어주는 거, 그걸 연구해야죠. 자, 그러면 이제 내리고 오일을 주입하겠습니다. 보세요. 내가 이걸 넣어준다고 하면 믿어져? 이걸 넣어서 차가 좋아진다고 하면 믿어져?
잘 안 믿겨요.
자, 한번 진짜 해보라고. 딱 운전해보면 느끼는 거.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그 주유할 오일에 깔때기를 가져가고요. 자, 윤활유를 이제 집어넣을 건데요. 막 약장수다 뭐다 해, 그런 것도 뭐 좋아요. 차만 좋아진다면은 내가 약장수를 못 하겠어요? 차만 좋아진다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분들이 이런 거를 왜 가성비를 느끼게 못 해줬냐면은, 성능도 느끼지 못하는 그런 거 갖다가 비싸게만 받았다고요. 그러니까 오일은 다 똑같다고 생각한 거라고요, 여러분들이. 그걸 누가 만들어요? 우리가 그런 환자를 만들어준 거예요. 우리가 좋은 거를 싸게 팔았으면 이분들은 좋은 거에 길이 들여졌을 텐데, 한날 싸구려로 서로 경쟁하는 거예요. 2만원, 3만원짜리 넣어주고 서로 그냥 여기가 더 싸다. 그러니까 고객은 뭐예요? 그런 데다가 춤을 추다 보니까 결국은 오일은 다 똑같아. 그거 넣고 한 두 달 따다 빼버리면 되지 뭐. 이렇게 하찮은 거로 생각하는데 오일을 들어가면 차가 거듭나고 다시 태어나고 정말로 무지하게 좋아진다, 이런 거 못 느끼게 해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오일을 중요시 않게 만들어 준 거다. 전 그렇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이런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아마 그런 생각 없을 거예요. 제 경우를 들어 그런 게, 저는 그런 심보를 갖고 산단 말이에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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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이익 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저를 두고 얘기한다 생각하면 됩니다. 자, 들어가고 있고요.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여기 들어가겠죠. 그 사이 이제 필터를 갑니다. 자, 필터를 갈고요. 제가 또 여러 가지 해드리는, 저분들이 데이트 하러 가는데 돈 뺏어간다 그러면 기분이 불쾌할 거 아니에요. 근데 돈을 정말 써도 기분이 흡족하다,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분들한테는 제가 아주 아주 기뻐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거고요. 또 성능이 확 느낄 수 있도록 제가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엔진 오일 하나 가지고 이렇게 만만하게 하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엔진 오일 하나를 진실하게 하면 그것도 큰 소리 칠 이유가 된다 생각하고 여러분들도 따라하세요. 따라하면 나랑 똑같이 되고, 조금 내 스타일에서 머리를 더 쓰면 나보다 뛰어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꼭 명심하셔야 돼요.
나랑 똑같은 사람이 될 거냐, 나보다 나을 거냐, 그거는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필터를 이거 가고, 필터가 이제 또 어디 어디 들어가죠? 엔진에 필터가 들어가면 실내도 들어가겠죠. 실내도 들어갑니다. 절대 해보지도 않고 하는 사람 욕하지 마세요. 그거 진짜 나쁜 새끼예요. 남은 하고 있는데 저는 안 하면서, 저는 뭐가 아까운지 안 하고 있으면서 남 욕하는 그런 사람 되면 안 돼요. 시동 걸어줘 봐요. 시동 타도 돼요. 다리 아프면 괜찮아요. 자, 엔진이 살아나고 또 아주 살아날 겁니다. 아주 좋아지고 몹시 좋은 차로 변할 겁니다. 이분들은 미안하지만 여지껏 태어나서 처음 느낄 거예요. 이게 조금 순환되도록 잠깐 놔두고 나 저거 차 오일 좀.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이거 좀 넣고 있어요. 와샤액 좀.
네, 알겠습니다.
나 저것 좀 하면.
아,
예. 자, 그리고 이제 그 스포티지잖아요. 이게 스포티지 이제 그 하이브리드 그거 엔진 오일 교환 또 해서 고객님이 흡족하게 해줄 거예요.
고객님이 흡족하게 아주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우리가 솔직히 진실되게 하면 계속 할 일이 생겨요. 근데 손님들은 이제 그 가성비가 높은 쪽을 원하고 또 그런 충족과 수요를 원하는데, 그런 것을 이제 원하지 않고 계속 우리 고집만 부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결국 우리가 자멸하는 길이에요. 여러분들한테 그 자멸한다는 것은 언제 그 정비사들끼리만 모인다면 거기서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뭐 내세울 게 있다고 우리가 그걸 자꾸만 등한히 하면 안 되는 거죠. 내세울 것도 없으면서. 들어갔나? 찍어보자. 오, 됐습니다. 정상으로 돼 있고요. 한번 이거 운전을 하고 약이 섞이게 여기 한 바퀴 돌고 오면 나머지 약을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와. 응. 같이 갔다. 응. 응, 한 바퀴 돌고 오면 아직 다 된 게 아니고 약품을 넣어야 돼. 응. 그대로 내려놓으세요. 자, 다음 시운전 영상에서 만나보겠습니다.
돌아. 자, 시운전장 돌아오는 영상을 보고요. 지금 이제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그 오일 교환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모빌이었습니다.